안녕하세요. 3일차 아침입니다. 거의 마지막 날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3일차야말로 정말 재밌는 게 없어서 그냥 기록용으로 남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이 첫 영상이었으니 잘 보완해서 다음에 좀 더 재밌게 만들어 봐야겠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도 거의 마을 안에서 그냥 팟캐스트 느낌으로다가 가야겠습니다. 사실 나오시마는 전날보다 좀 더 여유롭게 출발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배를 타니까 전날 샀던 프리 패스 티켓을 호텔에 두고 왔다는 걸 깨달았어요. 4,500엔이나 주고 샀는데 진짜 바보 같지 않나요? 또다시 끊임없는 자책을 하다가 일단 섬에 도착했습니다. 데시마에서는 자전거 매진이라 이번에 호텔 자전거를 아예 배에 싣고 왔어요. 근데 나오시마에는 렌탈 자전거가 아주 넉넉했답니다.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아침 식사를 하러 왔는데요. 이곳은 미술관 오픈 시간이 붕 떠서 어디 갈까 고민하다가 찾은 곳입니다. 너무 평화롭고 따뜻한 분위기라 진짜 좋았어요. 아주머니 한 분이 운영하고 있는 가정집 분위기의 카페였는데 조용하고 고즈넉해서 주인 아주머니의 방 안에 초대받은 느낌이었습니다. 두꺼운 토스트랑 샐러드, 버섯이랑 계란이 들어간 국이 나왔어요. 음식 맛도 진짜 좋았습니다. 너무 좋아서 끼니만 먹고 오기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예정에는 없던 커피도 하나 시켰는데요. 근데 일본에서 먹는 아메리카노들은 저한테는 되게 진하고 쓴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스물스물 미술관 티켓 생각이 났는데요. 진짜 열받는 게 주머니에 티켓을 샀던 영수증은 들어있어서 이걸로 어떻게 안 될까 안내 스태프분께 여쭤봤는데 결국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엄청 열심히 도와주시고 안내센터에 직접 전화까지 해주시고 위로해주시고 사탕까지 주셔서 진짜 마음이 뭉클해졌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래도 그렇게 도와주신 덕분인지 아유, 뭐 어쩔 수 없지 라는 마음이 들어서 기분이 한결 나아졌었습니다. 그냥 전시 개별로 돈을 내고 관람했어요. 첫 번째로 들어간 곳은 양혜규 작가님과 아피차퐁 감독님의 공간 설치 미술이었습니다. 방 안에 영상 전시가 나와야 하는데 낮에는 상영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밤에 가셔야 좀 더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엄청 유명한 지중미술관이라는 곳에 갔었는데요. 모네, 제임스 터렐, 월터 드 마리아 같은 엄청난 대가들의 작품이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옛날 시대의 대가들을 관심 있게 보는 편은 아닌데요. 작품을 실제로 보니 정말 다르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압도되는 느낌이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생경한 감각이었습니다. 나오시마는 전시도 전시였지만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서 넋놓고 바라보게 되는 풍경들이 많았습니다. 거북이들이 저렇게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영상 보는데 귀엽고 평화로워서 다시 돌아가고 싶네요.
자전거를 주차하고 벨리갤러리로 가는 중입니다. 벨리갤러리에는 쿠사마 야요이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스테인리스 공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이건 나르시스 정원이라는 작품이래요. 뒤에는 불상들이 있었는데 폐기물을 소각하고 남은 찌꺼기를 재료로 해서 만든 작품이라고 합니다. 불상들이 모여있으니 굉장히 성스러운 느낌이 났는데 사실은 쓰레기로 만들어졌다니 뭔가 오묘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네세 하우스에도 갔었는데요. 사실 배 시간이 임박해서 제대로 둘러보지 못했고 딱히 기억에 남는 작품도 없었습니다. 데시마에서 봤던 것과 비슷한 종류의 누워서 하늘을 보는 전시물이 있었는데 데시마랑은 다르게 햇빛이 너무 강해서 실명할 뻔했습니다. 전날 갔던 데시마랑 달리 자전거를 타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걷는 맛도 있었다고 말했는데 역시 편한 게 최고이긴 합니다. 경치도 더 자유롭게 볼 수 있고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닐 수도 있으니까요. 데시마도 나오시마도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 마을이라 그런지 참 평화롭고 좋았습니다. 이렇게 다카마쓰로 돌아왔고 항구 근처에 있는 우동을 먹으러 갔습니다. 여기도 체인점이긴 한데 내일동 카페에서 칭찬이 꽤 있는 곳이더라고요. 다행히 이번엔 튀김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오징어 튀김이었던 것 같은데 역시 맛있었습니다. 첫날 갔던 우동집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다카마쓰 우동은 진짜 면발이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그리고 디저트를 사러 왔습니다. 여기는 구글맵을 보고 간 곳인데 리뷰가 너무 좋아서 기대를 잔뜩 하고 갔습니다. 뭔가 이것만 봐도 진짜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 바닐라슈랑 초코맛 머시기를 사왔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살면서 먹었던 디저트 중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에서 먹은 음식들 다 맛있다고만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추천하고 싶은 디저트예요. 일본에서 먹었던 디저트들 다 평타 이상은 쳤었는데 이거는 진짜 가히 최고였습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어떻게 초코를 이렇게 만들지?
한 입 먹을 때마다 행복을 먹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전날은 잠도 안 자고 화장도 얼른 해서 마지막 시간을 즐겨보려고 했는데 사실 좀 한 게 없었네요. 빈티지 샵을 가려고 골라놨었는데 세 군데 전부 가격대가 비싸고 한국에서 사는 게 더 제 취향에 맞을 것 같아서 거의 3분 만에 나왔었고요. 빵 하나를 샀는데 그냥 그랬습니다.
일단은 디저트 좀 더 먹고 기념품 사코쿠 88샵이랑 우동면을 한번 사러 갔다 오는 걸로. 아, 가자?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우동을 사고 기념품 샵을 들려서 스티커 사진을 찍고 티셔츠를 샀습니다. 돈키호테 들르니 3, 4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려서 그냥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저녁도 제대로 안 챙겨 먹어서 저 돈가스 샌드위치 하나로 때웠었네요. 계획하는 걸 저는 좀 답답해하는 편인데 막상 자유시간이 생기면 뭐 할지 잘 몰라서 허둥지둥 대다가 시간을 날려버리는 것 같아요.
멜론 요거트 엄청 마지막 남았는데 새로운 맛?
제가 사실 여행을 많이 안 다녀봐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몇 번씩 더 다녀보면 이런 것도 노하우가 생기겠죠?
아, 좀 더
아무튼 이렇게 마지막 날을 마무리했습니다. 여기는 숙소 5분 거리에 있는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카페였어요. 토스트와 커피 세트가 300엔 정도로 아주 저렴했습니다. 동네 분들이 출근하기 전에 잠깐 들려서 커피 한잔 하면서 신문도 읽고 하시는 듯 했어요. 마지막으로 여유를 느끼고 여행을 마무리하기에 아주 좋았던 곳이었습니다.